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남부지방 곳곳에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점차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어제만큼 포근하겠습니다. 기압골에 동반된 비구름대가 다가오면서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늦은 오후에는 충청도로, 저녁에는 서울을 포함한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호남, 제주도에 20에서 50mm의 다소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많은 곳은 70mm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그 밖에 강원 영동과 영남지방에 10에서 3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내일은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일부 내륙에는 우박이 떨어지겠습니다. 크고 작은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칩절기인 내일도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내일 밤에, 남부지방은 모레 일요일 새벽에 점차 그치겠습니다. 한편 비구름의 뒤를 따라 황사가 유입되겠는데요. 내일 밤 서해 5도를 시작으로 일요일에는 전국에 황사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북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대기오염 물질이 정체하면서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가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오후부터는 중부지방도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대기 흐름이 원활해지겠습니다. 오후에는 전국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충청도는 늦은 오후부터, 중북부는 저녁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15도, 대전 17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저녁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낮 기온 속초 8도, 강릉 10도로 어제보다 3, 4도가량 낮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비가 내리다가 저녁부터 소강 상태에 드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에 광주와 대구 17도로 예상됩니다. 해상에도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과 수요일 사이에는 충청 이남지방을 중심으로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k.